Yeah, summer unit. This is hot unit. 그래서 선크림 바를 거예요. 햇빛이 너무 쨍쨍하게 돼서 선크림은 꼭 발라야 합니다. 안무 연습을 많이 했는데요. 계속 안무가 바뀌어가지고. 잘 할 수 있겠죠? 할 수 있습니다. 파이팅! 야, 신랑 것 같아야 돼. 신랑했잖아요. <laughs> 두둔. 이게 너무 신기해. 이어폰 여기다 꽂는 거예요. 이어폰 여기다 꽂는 거예요. 야, 이거 잘한다. Thank you.
어때? 그냥 있잖아. 야, 됐고. 야. 나 공공학번이다.
뒤로 뒤로 뒤로.
혼자 가려니까 조금 무서울 것 같은데 같이 한번 가주시겠어요? 이거 뭔지 아시죠, 다들? 수고했어요. 성공! 감사합니다! 최리의 라디오. 비 오는 노래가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 오늘입니다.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. 와, 여기 진짜
아, 귀신들이 막 붙겠다. 넌 왜 신나? 막 이러면서.
아니야, 좋게 생각하면 돼. 귀신님이 저를 좋아하실 수도 있고. 언니 갑자기 어, 잘한다! 귀신님이.
나와 나와.
모기 예방법 다 털어줍니다.
최리의 상징은 모기입니다.
네.